흑을 잡고 상대의 삼을 막아야 하는데 삼삼이라서 못 막아서 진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이거 한 번 당하면 굉장히 열받는데요. 그만큼 금수는 오목 중급자 이상으로 가려면 꼭 활용해야 할 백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흑은 삼삼, 사사, 장목을 못 두기 때문에 백은 공격할 때 이 약점을 물고 늘어져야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쉽게 놓치는 사사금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사금수 안에서도 다양한 패턴이 있는데 먼저 칠목 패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일곱 칸의 줄 안에 흑돌 네 개가 일렬로 있을 때 이 가운데 자리는 양쪽에서 둘 다 사를 만들기 때문에 사사금수가 되는 거죠. 예시를 들어볼까요? 상대의 이 라인은 하나만 더 두면 사가 될 수 있어서 위협적입니다. 하지만 백이 사를 여기로 치면 아까 보았던 사사금수 패턴 모양이 되어서 백이 이기게 됩니다. 상대의 강력했던 모양을 역으로 이용해서 수를 내는 모습이 마치 강한 적의 힘을 역으로 이용해서 넘어뜨리는 유도의 기술 같습니다. 또 다른 사사금수의 패턴으로는 둘러싸기 패턴이 있습니다. 예시를 같이 볼까요? 백돌이 흑돌에게 둘러싸여서 뭉쳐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서 백이 공격할 만한 건덕지는 많지만 일반적인 공격으로는 결국 수가 이어지지 못하고 막히게 되는 모양입니다. 이럴 때 백은 어떻게 두어야 할까요? 둘러싸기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흑이 둘러싸고 있는 사각형의 꼭지점입니다. 여기를 사사금수 자리로 만들기만 하면 이렇게 사를 쳐서 이길 수 있겠죠? 그리고 이미 둘러싸인 이런 상황에서는 사사금수를 만들기가 쉽습니다. 둘러싸여서 힘을 못 쓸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역전됐네요. 마지막으로 또 유용하게 쓰이는 사사금수 패턴이 바로 방어를 위한 사사금수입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흑에게 사삼노림수가 두 곳이나 있습니다. 보통 상황이라면 바로 지지칠 상황이지만 백에게는 사사금수라는 무기가 있죠. 신경도 안 쓰고 있었던 맨 위에 있는 사를 치자 흑의 사삼노림수였던 자리는 사사금수가 되어 위협이 사라졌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쪽에 사삼노림수만 막으면 방어 성공이죠. 사사금수를 백 퍼센트 활용한 멋진 방어였습니다. 오늘은 삼삼금수에 비해 잘 알려지지 않은 사사금수의 활용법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좀 어려우셨을 수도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